사명대사의 호국성지 밀양 표충사가 경내 박물관 앞마당에서 호국박물관 상설전 재개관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1992년 개관한 표충사 호국박물관은 국보 제75호 청동 은입사 향완과 국가민속문화재 제29호 사명대사 금란가사 등 천여 점의 성보문화재를 보유 전시해왔지만 시설 노후화에 따른 문화재 훼손 우려가 제기됨에 따라 지난 3월 전시환경 개선 사업에 들어갔습니다. 표충사는 박물관 내부 방수 방습시설 구축과 상설 전시장 재구성을 마치고 경남 유형문화재 제467호 아미타 구품도와 보물 제1944호 표충사 3층 석탑 출토 유물을 비롯해 사명대사 생애와 활약상을 정리한 상설전을 새롭게 공개했습니다. 표충사 호국박물관은 매주 월요일과 설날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 매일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5시까지 관람 가능합니다.